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헌상입니다. 네, 음, 자, 지금 오늘 장중이거든요. 어, 지금 현재 시간이 한 두 시 정도 되고 있어요. 음, 오늘 저의 복장은 제가 오늘 출근 전에 새벽에 운동을 좀 하러 다녀와가지고 복장이 좀 이렇습니다. 뭐 머리 감을 시간이 좀 없어서요. 바로 출근하느라고 좀 모자도 쓰고 나왔으니까 뭐 보시는 분들은 좀 양해해 주시고, 뭐 제 얼굴 보시려는 게 아니니까. 네, 오늘은요 수급박스 얘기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급박스 통해서 종목 발굴하시는 분들, 또 종목 분석하시는 분들, 수급 현황, 어떤 흐름이라든지 흐름의 변화라든지 뭐 이런 거 보시는 분들 위해서 현재 시간 한 두 시 정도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코스피는 플러스 영 점 삼사, 그 다음에 코스닥은 벌써 이제 팔백이십팔 포인트입니다. 오늘도 소폭 올랐죠. 제가 이번 주 야간 반상회 때 여러분들에게 코스닥은 차라리 주가 시장이 떨어져서 차라리 팔백 선을 찍으면 오히려 저가 매수가 들어오면서 시장 반전 나온다고 그래서 어제 굉장히 강한 반전이 좀 있었고요. 어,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뭐 지수가, 어, 코스피, 코스닥 모두 뭐 영 점 삼사 정도 수준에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어, 이게 뭐 큰 의미를 있는 건 아니고, 기본적으로 그동안에 우리가 좋아했던 종목군들도 있지만 최근에 다시 제한적인 수급, 이 메이저 수급이 돌아가는 종목군들이 있거든요. 또 연속되는 종목군들, 그들 종목, 어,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저희 그 수급 박스에서는요. 네, 자, 보이시죠? 수급박스. 아, 그리고 영상 보시는 분들 좋아요, 또 그리고 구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자세한 내용은, 음, 월요일 야간 반상회 때 좀 설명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고, 이 수급 박스는 어, 플레이스토어에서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습니다. 플레이스토어에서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고요. 한 가지, 그리고, 어, 개인적으로 저하고 이제 친구 하시려는 분들도 꽤 많으신 것 같은데요. 어, 좋은 친구를 사귀고 싶다 그러면 인스타그램 하시는 분들은 이헌상, 음, 뭐 찾아오셔서 친구 하시면 뭐 개인적으로도 좀 친분을 맺을 수 있으니까 뭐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보시면은 양음블럭, 이 블럭이라는 것들이 있죠. 이 블럭에 대한 설명을 많이 좀 드렸었는데, 우리 기본적으로 소위 메이저 수급들이 있어요. 메이저 수급 주체들, 이 주체들의 수급 강도를 가지고 가장 중요한 주체들만 가지고, 여러분들이 뭐 사실 그 많은 주체들을 전부 다 어, 해석하기 힘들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양음블럭을 제가 이제 특허를, 어, 국내에서 냈고요. 어, 그리고 이 수급 박스 자체도, 어, 특허를 다 만들어 놨습니다. 그 중에서 오늘은 양음블럭 만점 종목, 가장 좋은 거죠. 블럭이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세 칸짜리가 있고 네 칸짜리가 있는데, 네 칸짜리가 만들어지는 종목군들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들 종목이 오늘 돈이 강하게, 또 메이저 자금이 강하게 붙는다는 거예요. 어, 그 시작점을 찾아내는 거죠. 음. 자, 일 번 순위에 뭐 들어와 있냐면 한국카본이 들어와 있습니다. 한국카본이 현재 들어와 있습니다.
어, 한국카본 같은 경우에는 음, 뭐 종목들 제가 아주 뭐 세밀하게 에, 설명드릴 거는 아니지만 뭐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세아제강이라는 종목과 하나, 세 번째는 이제 한화솔루션이 지금 현재 에, 오전에 또 순위권에 올라오면서 지금 현재 한 팔 퍼센트 정도 올라오고 있고, 한국카본 한 십오 퍼센트 정도 올라오고 있습니다. 리스트들이 쭉 있는데 이 중에서 제가 그냥 여러분들에게 좀 설명드리고 또 소개해드리고 싶은 것만 좀 신선한 애들만 좀 얘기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한국카본 먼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카본 한번 보시게 되면 지금 현재 양음블럭은 십, 아, 저, 아, 만점이 지금 쌓이고 있습니다. 자, 이 종목은 이제 이 조선업체들하고 이제 같이 맥을 달았는데, 특히 엘엔지 보냉제, 그죠? 최근에는 뭐가 있었냐면 삼성중공업하고 이천이십이 년까지 총 한 이천억, 어, 이천억이 좀 안 되나, 아무튼 이천억 정도 가까운 규모의 이 엘엔지, 엘엔지선 보냉제, 에, 공급 계약이 좀 있었어요. 사실은 좀 올라가고 있었던 부분인데 옆으로 횡보했죠. 그러면 잘 보시게 되면 이렇게 횡보하는 구간을 블럭으로 찍어보면, 이 밑에는 거래량이고요. 그죠? 횡보하는 구간을 블럭으로 찍어보면 네 칸이 만점이지 않습니까? 이거는 이 구간에서 자금이 계속 강하게 들어왔다는 거예요. 어, 일시적으로 물량도 나오긴 합니다. 하지만 양의 블럭이든 음의 블럭이든 한 칸, 두 칸은 사실 의미 없어요. 아주 약한 자금이 들어왔거나 아주 약한 자금이 나왔거나 뭐 둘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서 항상 뭔가 시작되는 변곡점을 찾는 게 굉장히 좀 중요한데, 여기서 보시면 이런 변곡점들 매수 포인트였고요. 그죠? 여기도 만점이 처음 시작되는 자리가 여기였잖아요. 근데 오늘 다시 만점이 나오기 시작한다. 오늘 현재 한 십이 퍼센트 정도 움직이는데, 이런 종목은 오늘 오전에 접근하지 않으셨다면, 오늘 오전에 뭐 저희가 이제 아침 열 시부터 업데이트가 시작이 됩니다. 그럼 지금 같은 경우에 따라가는 게 아니라 이 주식에 관심 있는 분들은 내일 이렇게 십자형 정도 만들 때 마이너스권 정도를 한번 보시면 된다. 이렇게 한번 보시면 되겠고요. 한화솔루션은 뭐 맨날 보는 거니까 그냥 블럭만 한번 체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화솔루션 블럭을 한번 보시면 지금 이렇죠. 그죠? 초기에 들어오면서 급등했고, 그 다음에 최근 들어서 주가가 떨어졌지만 자금은 들어오고 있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제가 한화솔루션 여러분들에게 방송해 드린 게 바로 요 타이밍 정도 됩니다. 그죠? 요 타이밍 정도 됩니다. 어, 그때가 자금 들어오기 시작하는 지점이었고요. 니콜라가 반전을 시작했던 시점이었어요. 들어왔고, 오늘을 만점 나오면서 자금 들어오니까 어떻게 주가가 움직이기 시작을 하죠. 이거를 장중에 여러분들이 빨리 찾아내는 방법을 바로 수급박스에서 활용하면 된다라는 거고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조금 신선하게 골프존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골프존. 골프존은 지금 보시게 되면 어떻습니까?
오늘 양음블럭 만점 정도 나왔고요. 그리고 요거는 양음블럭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요 이용 안내 동영상, 수급 패턴 동영상, 이것도 제가 다 특허를 내놨어요. 보통 기술적 분석의 그 패턴이 있습니다. 뭐 이중바닥형, 상승 삼각 패턴, 뭐 등등등등 있지 않습니까? 근데 수급에도 패턴이 있다라는 얘기를 제가 해드리고, 그 많은 패턴들을, 어, 제가 대부분 상표 등록을 하면서 특허를 좀 해놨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금상첨화 변곡점이에요. 이거 얘기는 뭐냐, 한번 읽어보십시오, 여러분들. 한번 보시게 되면 이 패턴은 이헌상의 수급 패턴 중 가장 좋은 패턴이다. <clears throat> 주로 주력, 그러니까 수급 주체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 중에서 주력 메이저 세력이 모두의 동시로, 그러니까 야 그동안에 팔다가 야 이제부터 사들이기 시작할 거야, 뭐 이런 거예요. 그래서 단기 및 중장기 자금이 들어오면서 개인 투자자들의 물량을 뺏어가는 변화의 지점이다. 상승과 상승 전환할 가능성이 높은 패턴이 바로 이 패턴입니다. 자동으로 종목을, 어, 여러분들 종목명 넣으시면 아, 어떤 패턴이라는 게 딱 나오는 건데, 이거에 대해서 조금 궁금하신 분들은 이게 동영상들이 있으니까요. 이거 한번 눌러보시면 되겠고, 오늘 어떻습니까? 자, 그동안에는 자, 뭐 거래량으로 이게 어떤, 이 거래량 보면 최근에 이게 어떤지 알 수 있습니까? 여러분들 볼 때 어때요? 자금이 계속 빠졌다는 거죠. 그런데 어떻습니까? 최근에 들어오기 시작을 하죠. 들어오기 시작하고 들어옵니다. 음의 블럭 한두 칸은 의미 없다고 했습니다. 뭐 쉬는 캔들도 있고 쉬는 날도 있으니까요. 이틀 전에 양음블럭 만점이 나왔고 오늘 다시 만점 나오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골프존. 보통 골프존 같은 경우에 이 분기, 삼 분기가 사실은 약간의 비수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아, 날 더우니까, 날 좋고, 날 좋으니까 이제 나간단 말이에요, 필드로. 근데 이제 날 추우면 어떻게 해? 못 나가잖아. 그래서 사 분기하고 일 분기가 성수기예요. 자, 지금 주가 어떻습니까? 음, 뭐 좋습니다. 육십 일 이평선 넘어섰고 양음블럭 만점 나오고 있습니다. 골프존. 한 가지 보시게 되면 작년에 영업이익이 대략 한 삼백억 정도 나왔는데, 어, 올해는 한 오백억대 정도 전망이 좀 되고 있고, 분기 기준으로 전분기에 백사십억, 그 다음에 삼 분기 백삼, 그래서 약간 좀 죽겠거니 이런 적이었는데 최근에 예, 골프존 실적 전망 나오는 거 보니까 시장 전망치보다 조금 더 좋게 나오겠다라는 얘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한번 참고하시면 되겠고, 반가운 종목도 있어요. 현대건설기계, 제가 바닥주로 여러분들에게 사인 드렸죠. 그때가 언제였습니까? 바로 여기였습니다. 이만 한 이천 원, 삼천 원, 사천 원대였고 이제 거의 삼만 원 고점을 넘기려고 하는데, 제가 기계 파트에서는 현대건설기계를 장기 투자라고 바닥주로 설명을 드렸고, 화학주 같은 경우에는 이미 뭐 지난 팔월 달부터 롯데케미칼을 찍어드렸고, 그죠? 뭐 그런 식으로 어, 철강 쪽에서는 현대제철을 바닥주로 집어드렸고, 뭐 등등등등.
<clears throat> 자, 현대건설기계 보시면요. 오늘 양음블럭 만점입니다. 예, 좋습니다. 그리고 수급 패턴은 자동으로, 어, 분석이 돼서 나오는데 금상첨화의 변곡점 찍어보시면 내용을 알 수가 있습니다. 현재 시가총액이 육천억이 조금 안 되는데 기본적으로 제가 볼 때는 뭐 한 팔천억 이상 정도는 뭐 당연히 가야 되지 않나 이렇게 싶고요. 어, 최근에 주가 흐름을 한번 보시게 되면 어떻습니까? 이런 변곡점이 있죠. 만점으로 시작하는 변곡점. 이런 거 주식을 사주는 거예요. 왜? 이 양음블럭이 의미하는 게 뭐냐면 메이저 자금이 이제 들어오기 시작한다라는 건데, 만점은 개인 투자자들의 물량을 뺏겨서 본격적으로 이 주식을 사들일 거야 이런 신호라고 그랬죠. 여기 파란 블럭 하나 뭐 일시적으로 있는 거 이런 건 어쩔 수 없습니다. 뭐 하루 정도는 연속되지 않으면. 자, 그런데 이틀 전에 만점이 나왔고요. 전날에 세 칸이었고, 그러니까 어제도 자금이 강하게 들어왔다는 거고 오늘도 자금이 강하게 들어오고 있다는 거예요. 결국에 저는 삼만 원 이상은 당연히 열릴 것이다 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삼만 원 아래에서는 현대건설기계는 여전히 괜찮다. 자, 그 다음에 좀 볼 종목이 뭐냐면 한세실업하고 영원무역입니다. 네, 한세실업. 어, 보시게 되면 오늘 한세실업 같은 경우도 개인 투자자들이 주식을 많이 팔고 있죠. 팔만 칠천 주나 <coughs> 뺏기고 있습니다. 수급 패, 어, 주체들별로 한번 보시게 되면 개인 투자자들이 팔만 칠천 주, 그리고 이틀 전에는 십삼만 주, 가장 많은 물량을 뺏긴 거예요. 외국인 투자자들, 기관 투자자들은 계속해서 주식을 사들이고 있고, 주목할 거는 연기금이, 연기금이 최근 삼 거래일째 이제 매수에, 에, 전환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차트를 한번 보시게 되면요. 보통 많은 분들이 거래량 보시는데 저는 뭐 거래량은 그냥 거래량이고요. 이 거래에 사실은 세밀한 내면의 흐름, 수급의 흐름을 알려면 블럭을 깔아서 같이 봐야 돼요. 그래서 이 양은 블럭을 보시면 어때? 쫙 보십시오, 여러분들. 요 정도죠. 여기는 계속 주식을 판 거잖아요. 이게 변곡점입니다. 여기 뭡니까? 매수를 해야 되는 자리죠. 여러분들이 이런 변화. 그러니까 주가가 뭐 오일선을 타느니 이런 거는 이제 기초적으로 여러분들이 아는 거고요. 기본적으로 수급의 메이저 자금이 이제 그동안 이제 우리가 너무 팔았어. 쉽게 말하면 이제부터 우리 사들일 거야. 그 시그널이 바로 요거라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도 한번 보십시오. 지금까지 여기서 주식 사가지고 매도 시그널이, 아, 뭐 블럭으로 봤을 때 매도할 일이 있나? 없어요. 음의 블럭 한두 칸 의미 없고 뭐 세네 칸이 연속되지 않으면 상관없는데 이렇게 하루 일시적으로 나왔다. 그날의 캔들을 보니까 뭐 별거 없어요. 약간 판 거야 그냥. 그죠? 다시 붙고 있고 삼 거래일, 아, 엊그저께부터 다시 만점. 오늘도 만점이다. 이만 원대 이상 다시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 한세실업. 그리고 한세실업의 핵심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거예요.
의류업체지만 기존 의류 플러스 이번 코로나 때문에 방호복이라든지 마스크 이쪽의 실적도 좋다는 얘기예요. 현재 시가총액이 팔천억이 조금 안 되는 한 칠천팔백억대까지 올라왔습니다. 어, 사실 올해 실적은 작년보다 죽는 건데 주가는 빠졌다가 이미 올라가고 있습니다. 내년 실적을 반영하고 있다. 한번 체크해 보시면 되겠고요. 한세실업 말씀드렸고 영원무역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원무역. 영원무역 같은 경우에는 의류. 하지만 이것만 보는 게 아니라 스캇이라는 자회사 에스씨오티티 자전거 있죠? 자, 그런데 잘 보세요. 여기는 주식을 계속 판 거야. 그죠? 여기 양음블럭 만점. 굳이 거래량 안 봐도 됩니다. 블럭을, 블럭을 보면 됩니다. 이 시작점이 여기에요. 그때서부터 여기까지 어떻게 돼? 계속 주식을 사들인 거예요. 자금을 쏟았다는 얘기예요. 주가가 떨어지면서 물량도 나왔지만 제가 생각하는 그 다음에 변곡점은 이틀 전에 바로 요 자리입니다. 만점이었죠? 어제도 만점이었죠? 오늘은 대량 거래 만점이니까 완전히 판타스틱한 거죠. 그래서 지금 이렇게 해서 올라가고 있고요. 직전 고점대 돌파 가능성도 높다. 지금 영원무역 같은 경우 이번 삼 분기 실적도 사실은 뭐 괜찮아요. 지금 보시면은 작년에 실적 대비해서 올해 좀 빠지지만 상저하고란 말이에요. 그죠? 상반기에 빠졌던 거고 하반기에 늘어나는 구조입니다. 그죠? 이번 삼 분기 실적도 전망치 잘 나오고 있고, 특히 가장 중요한 건 주가는 실적에 선행한다. 그래서 여러분들 야, 실적 좋은 거 막 진짜 최고의 실적, 최대 실적 나온 거를 쫓아가다 보니까 후유증이 있어요. 무슨 후유증이 있어요? 아, 주가가 이미 반영해서 올라갔다는 얘기예요. 그죠? 그죠? 주가, 실적보다 주가가 먼저 움직이는 거예요. 근데 이 주가보다 먼저 움직이는 건 뭐냐? 수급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수급의 변곡점을 찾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건데, 뭐 사실 요즘에, 어, 이 수급박스 보신 분은 워낙 많고, 그죠? 그런 변곡점 찾는 분들, 그죠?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어, 영원무역 말씀드렸고요. 여기 롯, 대한항공 나오고 롯데하이마트 나오고 있는데, 대한항공, 롯데. 그 참고로 대한항공은 제가 이미 여러분들한테 야간 반상회 이런 거 공개해드렸죠. 제가 여기 바닥주로 여기 솔직히 아무도 안 하는 거, 그죠? 저는 이미 매집이 여기서부터 시작됐다라고 보고 있는 사람이고요. 그 다음에 요 정도 자리에서 매수하시라고 그랬어요. 여기, 여기. 제가 여기서도 여러분들에게 야간 반상회 때 그냥 깔끔하게 공개해드렸는데, 이때 주가가 만 팔천 원 초반이었고요. 이미 이제 이만 천 원대 올라와 있는데, 사실 이 주식이 더 갈지 안 갈지 여러분들 잘 모르잖아요. 근데 블럭을 보면 어떻습니까? 개인 투자 물량 뺏기면서 메이저 자금은 계속 쌓이고 있는 겁니다. 오늘도 만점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돼? 보유하시면 되는 거잖아요. 그죠? 네, 보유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롯데하이마트 있고요.
음, 여기, 예, 오늘 개인 투자들이 육만 오천 주 뺏기고 있고, 사실 의미 있는 블럭이 뭐 이렇게 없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이, 여기 같은 경우에 한번 변곡점이 있어서 주가가 이만 팔천 원, 구천 원대 변곡점이 있었고, 그 다음에 여기입니다. 오늘. 그죠? 예, 오늘 롯데하이마트 변곡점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잘 보시게 되면요, 수급박스에서는 우리 좀 전에 제가 양음 블럭을 본 건데, 변곡점. 변곡점이 뭡니까? 메이저 세력 모두 순매수로 전환하는 변곡점, 개인들의 물량을 뺏기 시작하는 거예요. 블럭이 네 칸일 수도 있고 세 칸일 수도 있고, 보시면은 현대건설기계 나오고 있고요, 골프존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뭐 포스코 인터내셔널, 풍산, 뭐 이렇게 한샘 뭐 쭉쭉 나오는데, 현대건설기계하고 골프존 얘기해드렸으니까 쭉 보시면 어, 신세계가 나옵니다. 신세계. 신세계의 최근 블럭을 보시면은 이렇습니다. 물론 중간에 물량도 나왔어요. 그러니까 박스권에 벗어나 올라갈 때 자금 들어오고, 올라가면 또 좀 물량도 나오고, 다시 들어오고, 또 좀 나오고, 결국엔 여기서 왔다 갔다 하는데, 결국에는 최근에는 다시 잡고 있고, 이 직전 저항대를 넘어서면서 블럭이 쌓이면, 그죠? 드디어 신세계도 바닥 탈출을 하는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음, 제가 장중에 오늘 지금 한 두 시 정도, 음, 영상을 올려드리면서 수급박스 활용하시는 분들 그냥 좀 팁을 좀 드렸는데요. 사실 정말 많은 기능을 가지고 있고, 사실 일반 에이치티에스에서 따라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다 특허를 가지고 있으니까. 예를 들어서 이런 실적 박스, 여러분들 뭐 굉장히 신선, 실, 어, 신선할 거예요. 최대 실적 돌파하는 패턴에 있는 종목들, 이번에 최대 실적 돌파가 임박한 종목들, 뭐 영원무역도 나오고 뭐 엘에스 뭐 등등등 나오지 않습니까? turnaround, 실적이 안 좋았다가 돌아서는 종목들, turnaround 임박, 빠지다가 돌아서는, 두산 밥캣도 최근에 그랬죠. 여기 보시면 이랜텍이나 애경, 신세계 인터가, 그죠? 특히 애경산업, 신세계 인터 같은 경우에는 전부 다 바닥에서 현대백화점, 신세계 이런 거 나오지 않습니까? 실적이 죽었다가 돌아선다는 거예요. 그죠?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 어디 가서 찾을 수가 없어요. 수급박스에서. 근데 어디에서 흉내낼 수 없어. 제가 다 특허를 가지고 있고 수급박스에서만 활용할 수 있어요. 잘 참고하시고 이용하시는 분들 도움도 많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괜찮으셨다 하시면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평가도 댓글로도 많이 좀 해주시면 제가 장중에 수급박스 영상도 좀 많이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어, 여러분들의 반응도 좀 한번 기대해보고, 또 이런 종목군들은 제가 월요일 야간 반상회에서 좀 한번 설명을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화이팅! 네.